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전주 부동산 닥터입니다. 지난해 8월 17일부터 개정 농지법의 일부 법령이 시행 중에 있고, 제도 보완이나 하위 법령 마련이 필요한 일부 법령은 오는 5월 18일과 8월 18일 순차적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개정 농지법의 주요 내용은 농지법 위반 행위에 대한 처벌 및 농지 취득 자격 심사와 농지 이용 실태조사 강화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후속 조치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난 2월 한국농어촌공사 내의 농지 상시조사와 농지관리체계 구축을 위한 농지은행 관리원 신설이나 오는 8월 18일 농지대장 제도의 시행을 앞두고 농지대장 전환에 따른 농지원부 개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개정 농지법에서 농지 취득 자격과 이용 실태 조사를 강화하겠다고 했으니 이에 따른 후속 조치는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런데 농지 관련 중요한 것은 농지법의 개정 내용도 알아야겠지만 무엇보다도 기존 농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먼저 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개정 농지법에 대단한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존 농지법의 규정이 있음에도 그동안 농지법을 유명무실하게 운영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요식행위 정도에 불과하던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 발급과 지난해 10월 국정감사에서도 지적된 한국농어촌공사의 농지은행 제도입니다. 농지 임대수탁사업 목적은 차치하고 상속농지나 영농 목적으로 취득한 농지 등 적법하게 취득한 농지를 불가피한 경우 위탁 임대를 하도록 법에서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여전히 농지법 위반 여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농지 위탁 임대를 받아주고 있어 농지 투기 창구로 잘 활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농지법이 유명무실하게 운영되면서 그동안에는 관행처럼 농지법 위반 행위가 묵인되어 왔기 때문에 농지 소유자들은 본인의 행위가 농지법 위반 행위에 해당하는 것인지 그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 법은 개떡같이 운영해 오다가 M1 농지법 개정으로 유예기간 없이 농지 처분 명령이나 이행강제금 상향 등 농지법 위반 행위에 대한 처벌을 대폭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농지 관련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비농업인이 소유한 농지의 임대차입니다. 농지는 정당한 사유 없이 휴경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농지를 인근의 친척이나 동네 분들에게 농사를 짓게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행위 대부분이 농지법 위반 행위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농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적법한 농지 임대차는 무엇이고 우리가 유의할 것은 무엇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3.29 부동산 대책 이후 농지 관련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요. 영상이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다 보니 농지법을 전반적으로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농지 소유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농지법 내용과 개정 농지법의 내용을 2022년 개정 농지법이라는 타이틀로 순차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2022년 개정농지법 1탄 농지의 임대차입니다. 농지법에서 허용하고 있는 농지의 임대차가 중요한 이유는 농지법 개정으로 매년 1회 농지이용 실태 조사를 해서 시장 군수 등은 조사 결과를 다음 연도 3월 31일까지 시도지사를 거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게 반드시 보고하도록 의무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관련 법령이 오는 5월 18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해는 전국적으로 농지 이용 실태에 대한 전수조사가 실시될 걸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농지법 위반 행위가 무엇인지 반드시 숙지해야 할 것입니다. 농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농지 임대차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살펴보아야 할 내용이 바로 농지 소유 제한과 농지 소유 상한 관련 규정입니다. 농지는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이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하려고 하는 경우가 아니면 소유할 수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농지법 제6조에서는 농업인이나 농업법인이 아니더라도 예외적으로 농지 소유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농업인이나 농업법인이 아닌 경우 예외적으로 농지를 소유한다는 의미는 농지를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더라도 다음의 경우에 해당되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영농에 종사하지 않더라도 소유농지는 농업 경영에 이용되도록 해야 합니다. 농지를 소유하되 휴경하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농업인이 아니면서 농지를 소유할 수 있는 일반적인 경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농지법 시행일 1996년 1월 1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소유하고 있는 농지입니다. 두 번째는 주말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업진흥지역 외 세대당 1,000제곱미터 미만의 농지입니다. 주말체험 영농 목적의 농지는 21년 8월 17일 농지법이 개정되면서 농업진흥지역 내, 즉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 농지는 주말체험 영농 목적으로는 취득이 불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취득하신 분들은 무관합니다. 왜냐하면 법이 소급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음은 상속에 의한 1만 제곱미터 이내의 농지입니다. 또는 8년 이상 농업 경영을 하던 자가 이농 당시 소유하는 1만 제곱미터 이내의 소유 농지입니다. 또한 영농여건 분리농지 등인데요.
영농여건 분리농지에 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농지의 소유상한 면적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농지 소유상한이란 농지를 자기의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않는 사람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는 면적이라고 해석하시면 무방합니다. 농지 소유 상한 면적을 살펴보면 상속으로 농지를 취득한 사람으로서 농업 경영을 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 상속 농지 중에서 총 1만 제곱미터까지만 소유할 수 있습니다. 8년 이상 농업 경영을 한 후 이농한 사람은 이농 당시의 소유 농지 중에서 총 역시 1만 제곱미터까지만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농이란 주소 이전과는 무관하게 8년 이상 농업 경영을 한 후 농사를 그만두는 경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주말체험 영농 목적의 농지는 세대당 총 1,000제곱미터 미만까지만 소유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1만 제곱미터를 초과한 상속 이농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의 위탁 임대 형태로 소유하는 경우인데요. 영농에 종사하지 않는 자가 상속농지 또는 이농농지를 1만 제곱미터 초과해서 계속 소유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 면적은 반드시 한국농어촌공사의 위탁 임대 형태로 소유해야 합니다. 만일 1만 제곱미터를 초과해서 소유하는 경우 초과 면적은 농지 처분 대상 농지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기의 농업 경영에 직접 이용하는 경우에는 소유 면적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농지법 제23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농지 임대차인데요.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이외에는 농지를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할 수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농지는 취득 시기에 상관없이 임대나 사용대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무방합니다. 임대차와 사용대차의 차이는 사용료가 유상이냐 무상이냐는 차이점 이외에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편의상 임대차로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농지법에서 임대가 허용되는 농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소유한 농지인데요. 이건 본인들이 알아서 하라고 하고, 1만 제곱미터 이내의 상속농지, 두 번째는 1만 제곱미터 이내의 이농농지인데요. 이농농지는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8년 이상 농업 경영에 종사하던 자가 주소 이전과는 무관하게 농업 경영을 그만둘 당시 소유하고 있던 농지를 이농농지라고 합니다. 이런 농지는 임대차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상속농지나 이농농지는 본인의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않더라도 보유할 수 있고 개인 간 임대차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1만 제곱미터 이내까지만 보유가 가능하며 1만 제곱미터 초과 면적은 처분하거나 또는 계속해서 보유하고 싶다면 반드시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 임대하여 보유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를 어길 시에는 농지법 7조에서 농지 소유 상한 면적 위반으로 적발 시에는 초과 면적은 처분 대상 농지에 해당하게 됩니다. 다음은 주거, 상업, 공업지역 및 도시군 계획시설 안의 농지입니다. 또는 2009년 11월 28일 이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농지 전용에 관한 협의를 거쳐 지정된 계획관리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의 농지입니다. 다만 여기서 유의할 것은 임대차가 가능하다고 해서 휴경을 하시면 안 됩니다. 묵답으로 방치하셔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농업진흥지역 밖 농지 중 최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평균 경사율이 15% 이상이면서 집단화된 농지의 규모가 2만 제곱미터 미만인 농지인데요. 이런 농지를 영농여건 분리농지라고 하는데요. 어떤 것이 영농여건 분리농지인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군수가 농기계 이용 및 접근 가능성이나 농업 생산 기반 정도 등을 파악해 시장 군수 등이 고시를 하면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에 영농여건 분리농지라고 표시가 됩니다. 다만 여기서 2만 제곱미터 미만은 소유할 수 있는 면적이 아니라 집단화된 농지 면적이 2만 제곱미터 미만일 경우 시장 군수가 지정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농지법 시행일 96년 1월 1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소유하고 있는 농지입니다. 농지법 시행일인 96년 1월 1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농지법의 일부 조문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이는 농지법 부칙 제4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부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법 부칙 제4조는 기존 농지 소유자에 대한 경과조치인데요. 농지법 시행일인 1996년 1월 1일 당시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자에 대하여는 농지법 제6조 1항, 제10조, 제11조, 23조 및 62조 2항에 보면 7조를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농지법 6조 1항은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할 자가 아니면 소유하지 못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제7조는 농지 소유 상한 규정입니다. 제10조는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아니한 농지 등의 처분 관련 규정인데요. 정당한 사유 없이 농업 경영에 이용할 수 없는 농지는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세대원이 아닌 자에게 처분하여야 한다라는 조문입니다. 11조는 처분명령과 매수청구, 23조는 농지 임대차, 제62조는 이행강제금 관련 규정인데요. 결국 농지법 시행일인 96년 1월 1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농지법에 이런 조문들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60세 이상 고령으로 인하여 더 이상 농업 경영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된 자로서 농지 소유자가 거주하는 시군이나 또는 연접 시군구에 소재한 농지 중 자기 농업 경영에 이용한 기간이 5년을 초과한 농지는 뭐 할 수 있다고요? 예, 임대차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질병, 징집, 취학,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으로 일시적으로 영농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된 자가 소유한 농지도 임대차를 할 수 있다는데요. 하여튼 뭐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하는 경우에도 농지 임대차가 가능하다고 하니 혹시 농지 때문에 6월 지방선거에 나가는 것이 망설여졌다면 걱정 마시고 출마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세무 내용은 뭐 기타 뭐 교도소, 구치소, 감호소의 수용 중 이런 데 가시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농업법인 청산 중 경우 이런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장 질문을 많이 받는 내용인데요. 이 역시 농지 임대차가 가능한 경우입니다. 먼저 제13 요 뭐 특별한 뭐 조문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순서를 그냥 정해 놓은 겁니다. 13번을 보면은 농지법 제6조 1항에 따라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을 하는 자에게 임대하는 경우 또는 주말 체험 영농을 하려는 자에게 임대하는 것을 업으로 하는 자에게 임대하는 경우, 사실은 제6조 1항이 문제인데요. 밑에 조문을 보고 같이 한 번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4번째는 제6조 1항에 따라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 임대 위탁하는 경우, 이때도 어떻게 하겠다? 농지 임대차를 허용하겠다 라는 경우인데요. 농지법 제6조 1항을 보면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할 자가 아니면 소유하지 못한다. 결국 자기의 농업 경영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던 농지를 위탁 임대 받아야 하는데, 지금까지 증여농지나 농지를 취득하자마자 위탁 임대하는 경우에도 한국농어촌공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받아주었다는 것입니다. 농지 임대 수탁사업 업무 지침에 제휴대상 농지가 아니면 농어촌공사에서는 다 받아주었습니다. 저 또한 이 부분은 진짜 왜 그랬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요. 하여튼 지금까지는, 아니 정확히는 두 달 전까지는 농지 임대 위탁을 받아주었는데, 이 부분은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지적되면서 향후 어떻게 보완될지는 좀 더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농지은행 농지 임대수탁 제외대상 농지 등 한국농어촌공사 농지 임대위탁 관련 세부 내용은 본 영상 말미에 이어지는 농지은행 농지 임대위탁 어려워진다 라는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주말체험 영농을 하려는 자에게 또는 이를 업으로 하는 자에게 임대하는 경우도 반드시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던 농지를 임대하는 경우입니다. 가끔 농지를 매수하자마자 이처럼 임대를 하면 안 되느냐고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농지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상속농지 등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농취 중에 농지 취득 목적에는 네 가지밖에 없는데 그 중에 임대는 없습니다. 농지를 취득해서 임대하면 농지법 23조 위반뿐 아니라 농지 소유 제한을 위반하여 농지를 소유할 목적으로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은 자에 해당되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해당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토지 가액에 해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괜히 겁박하는 것이 아니라 농지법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하는 이유가 갖다 붙이기 나름이기 때문입니다. 임대농지의 양수인으로서 농지법 제26조에 따라 양수인의 지위를 승계하여 그 계약 잔여기간 동안 계속해서 임대하는 경우, 이 부분은 지금 당장 농업경영, 즉 영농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은퇴 후 전원주 생활을 목적으로 농지를 매수를 희망하거나 불가피하게 농지를 증여하려는 분이 있다면 잘 들어보아야 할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농지법 개념을 잠시 정리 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정리하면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할 자가 아니면 소유하지 못한다. 다만 상속농지나 8년 이상 작용하다가 이농 당시 소유한 농지 등 불가피한 경우 농지를 소유할 수는 있지만 소유농지는 농업 경영에 이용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 농지법의 농지 소유 제한입니다. 또한 상속농지, 이농농지를 소유할 수는 있지만 본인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는다면 일정 면적까지만 소유할 수 있고 그 초과 면적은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 임대하라는 것이 농지법의 농지 소유 상한 제도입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으면 소유할 수 없고 농지의 임대차도 불가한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농지법 23조에서 해당하는 농지는 임대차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앞서 임대농지의 양수인으로서 농지법 제26조에 따라 양수인의 지위를 승계하여 그 계약 잔여기간 동안 계속하여 임대하는 경우에 농지 임대가 허용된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농지법 제26조에서 임대농지의 양수인은 이 법에 따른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적법하게 임대 중인 농지를 양수받으면 그 계약 잔여기간 동안 계속하여 농지의 임대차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농지법상 농지는 임대 목적으로 취득하거나 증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농지를 매수하거나 증여를 받으면 반드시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매도인이나 증여자가 적법하게 임차인과 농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농지를 매수하거나 증여받게 되면 농지를 양수한 사람, 즉 매수인이나 증여받은 사람은 농지를 자기 농업 경영에 이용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농지법 제26조에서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임대차 기간 동안은 농사를 지을 수 없고 임대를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농지법에서 농지 임차인의 지위를 보장해 주라고 하니까.
따라서 농지를 매입해서 당장 농사를 지으려는 분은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는 농지를 매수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또한 8년 이상 자경한 사람이나 60세 이상으로 5년 이상 자경한 농지는 개인 간 임대차가 가능한데요. 이런 농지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아들, 딸에게 증여하시면 안 되겠죠? 그럼 증여받은 자녀가 농사를 짓고 싶어도 짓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농지법에서는 증여받은 농지는 직접 농사를 지어야지 개인 간 임대차를 하거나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 임대하면 농지법 위반으로 농지가 처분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농어촌공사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지난해 10월 국정감사에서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언제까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위탁 임대를 받아줄지는 하여튼 지금까지, 아니 정확히 두 달 전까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전히 위탁 임대를 받아주고 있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농지은행 관련 내용은 이 영상 말미에 이어지는 추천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임대차 계약 관련 조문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 지루하다 싶은 분들은 지금 여기서 나가셔도 되는데요. 다만 나가시기 전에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시고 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농지법의 농지 임대차 관련 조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 임대차 관련 조문은 농지법 제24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1항을 보면 임대차 계약은 서면계약을 원칙으로 한다. 서면계약을 원칙으로 한다는 얘기지 반드시 서면으로만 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2항을 보면 1항에 따른 임대차 계약을 등기가 없는 경우 임차인이 농지 소재지 관할시 구읍 면장의 확인을 받고 해당 농지를 인도받은 경우에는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 임차인의 대항력에 관한 조문입니다. 혹여 개업공인중개사라면 농지 임대차에도 대항력이 있다는 것을 숙지하고 임차인이 있는 농지를 중개할 때 주의를 기울여야 낭패를 면할 수 있습니다. 3조를 보면 시, 군구, 읍면장은 농지 임대차 확인대장을 갖추고 임대인 또는 임차인 확인 신청이 있는 때에는 임대차 계약을 확인 후 대장에 그 내용을 기록해야 한다라고 농지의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신청이 있으면 임대차 계약서 확인 대장을 비치하고 기록하라고 시, 구, 읍면장의 의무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는 8월 18일부터 기존에 농지원부가 농지대장으로 명칭이 전환되면서 농지대장 제도가 시행되는데요. 농지대장 제도가 시행되면 농지의 이용 실태 변동에 대한 신고가 당연히 농지 임대차도 포함됩니다. 농지 이용 실태에 대한 변동 신고가 농지 소유자의 의무가 되며 이를 어길 시에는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 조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농지의 임대차 기간인데요. 농지의 임대차 기간은 3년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다만 다년생 식물 재배지 등 특정한 경우에는 5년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또 기억해야 할 것은 농지 임대차는 최소 3년 이상, 다년생 식물 재배지 등 경우에는 5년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몇 년 이하로 하여야 한다는 조문이 아니고, 즉 8년을 하든 10년을 하든 농지법 위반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임대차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또는 1항에 따른 기간 미만으로 정한 경우에는 3년 또는 5년으로 약정한 것으로 보겠다. 임차인은 그 기간 미만으로 약정한 경우 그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이것은 뭐 편면적 강행 규정 형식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나 상가임대차 보호법처럼 임차인은 주장할 수 있으나 임대인이 주장할 수 없다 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절을 보면 임대인의 권리인데요. 임대인은 1, 2항에도 불구하고 질병이나 징집, 뭐 대통령으로 정하는 불가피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임대차 기간을 3년이나 5년 그 미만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농지법 제26조 임대인의 지위승계인데요. 임대농지의 양수인은 이 법에 따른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사실 이 부분이 오늘 강의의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할 자가 아니면 취득할 수 없는 것이 원칙이고, 농지의 임대차는 농지법 제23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경우 이외에 임대차를 하는 경우에는 농지법 위반이 됩니다. 그런데 바로 저 26조 때문에 적법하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농지의 임차인이 있는 농지를 양수한 경우에도 농지 임대차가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반드시 잘 기억해 두어야 할 조문입니다. 26조의 2는 강행규정인데 이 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다 정도인데요. 지금까지 농지 소유 제한, 농지 소유 상한, 농지 임대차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는 5월 18일과 8월 18일 개정 농지법의 일부 법령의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3.29 부동산 대책 이후 농지 관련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했지만 시청자분들께서 찾아보기가 힘들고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서 앞서도 잠시 언급했지만 2022년 개정 농지법이란 타이틀로 1탄, 2탄 이런 식으로 순번을 매겨서 농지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영상을 제작해서 순차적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슬기로운 부동산 투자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